안녕하세요, 가람입니다. 오늘은 제가 인스를 판매해 볼 건데요. 이렇게 준비가 돼 있어요. 제가 인스를 판매하는 이유는 너무 많기도 하고 그래서 이렇게 유튜브에서 보다 쉽게 이렇게 인스를 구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판매를 하니까 그래서 되게 쉽게 인스를 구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저한테 사시면은 돈도 많이 쓰는데 전 진짜 제가 다 도안 하나씩 보고 산 거예요. 진짜 비싸게 산 것도 있는데 다 싸게 해드려요. 그래서 이렇게 준비가 돼 있는데 하나씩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도안은 이게 도안 만드셨던 분이나 판매하셨던 분들 있잖아요. 그분들 때문에 이렇게 많이는 안 보여드리고 조금씩 보여드릴게요. 일단 이렇게 준비를 해뒀거든요. 그럼 일단 A하고 B하고 C하고 D가 있잖아요. 일단 A, B, C를 소개해보자면은 이거 A는 40장이 남겼는데 가격은 2,000원입니다. 40장 2,000원. 진짜 싸죠. 그 다음에 이것도 40장 2,000원입니다. A하고 B를 골라주시면 돼요. 똑같은데 둘이 내용물은 개수 똑같은데 도안이 당연히 다를 수밖에 없겠죠. 제가 완전 다 똑같은 게 아니니까. 그러니까 골라주시면 돼요. 도안 살짝 보여드리자면은 제가 이렇게 예쁘게 마감해놨어요. 뜯고 올게요. 보여드릴게요. 요즘 핫한 페코도 들어있고요. 보시면 진짜 귀엽죠? 뚱이. 라벨지 진짜 예쁜 것도 들어있고요. 도무송도 들어있어요, 여기는. 이거 진짜 예쁘죠, 이것도. 제가 비싸게 주고 산 건데 넣어드려요. 이제 제가 다 판매해야 돼서 너무 많다 보니까. 그리고 이게 잘 안 빠지네. 요즘 우즈가 유행이잖아요. 이런 것도 있고요. 진짜 예쁘죠. 여긴 도무송도 있는데 이런 거 진짜 귀엽죠. 이런 것도 막 넣어드렸거든요. 진짜 예쁜 것만 다 골라서 넣어드렸어요. 그래서 A, 이게 A고요. 가격은 2,000원입니다. 가격은 2,000원에 되게 저렴한 가격으로 해드렸고요. 40장 B인데 여기는 보여드리자면은 이렇게 요거 스티치 진짜 귀엽죠? 하트 때문에 진짜 귀엽죠? 이것도 제가 얼마 줬더라? 되게 비싸게 줬는데 완전 완전 넣어드려요. 그래서 이런 짱구 되게 귀엽죠? 이렇게 있고요. 다 진짜 후회하시지 않을 고퀄리티고요. 40장 B, 얘도 가격은 2,000원입니다. 얘는 20장인데요. 요런 거 진짜 예쁘죠? 진짜 이거 짱 진짜 예뻐요.
이것도 예쁘고 얘도 예쁘고 오레오 이런 것도 예쁘고 이런 것도 되게 예뻐요. 이렇게 이거 진짜 예쁘죠? 일단 이런 식으로 제가 진짜 예쁜 것들만 모아드렸고요. 이런 거는 진짜 뭐 미니어처 하실 때 넣고 하시면 뭐 파일 같은 데 이렇게 붙이고 하시면 되게 예쁠 것 같아요. 20장 이건 1,000원이고요. 진짜 완전 저렴해요. 제가 진짜로 고퀄리티를 이렇게 드렸고요. 그다음에 이건 도무송 믹스인데요. 도무송 아시죠? 이렇게 동그라미. 이런 거는 수봉에다가 이렇게 하나만 딱 붙여도 진짜, 진짜 완전 예쁘거든요. 진짜 완전. 수봉에 마감할 때 이렇게 딱 두 개 하나 붙이면 진짜 예뻐요. 이렇게 칼선이 있어서 죄송하지만 하나 떼볼게요. 살짝 이런 식으로 칼선이 있습니다. 이 페코도 진짜 예쁘고요. 이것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어요. 리락쿠마 되게 귀엽다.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꽃도 있고요. 메모할 수 있는 모조지로 된 것도 있어요. 네, 이거 40장 다 우편비 포함 가격입니다. 40장에 이건 3,000원. 아, 3,000원? 40장에 3,000원에 드리면 진짜 최저가고요. 저거 가져가시면 진짜 완전 운 좋으신 거예요. 왜 안 빠지니? 어머. 이건 안전배송 그건데요. 20장에 1,000원. 진짜 싸게 드리는 거고 이거는 수봉에다가 이렇게 하나 딱 붙여주시면 진짜 예뻐요. 두 개 이런 식으로 붙여주셔서 예쁘고요. 이런 것도 있고 이런 것도 있고 쬐끄만 것도 있어요. 되게 귀여운 거. 이런 거 있어요. 진짜 이것도 완전 후회하시지 않을 가격에 모셔드리고요. 네, 그럼 이렇게 해서 판매글 마치도록 하겠고요. 제가 양식이나 그런 거는 밑에 설명에다가 쓰도록 할게요. 네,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설명.